그런데 내용물을 보면 내가 요 선은 따로 샀거든요. 선 두 개는 따로 샀고, 선 두 개는 따로 샀고, 이거, 이것도 내가 따로 주문을 했는 것 같은데, 디지털 아크 용접기. 이, 내가 용접봉은 요거 한 통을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이건 나머지는 서비스로, 서비스로만 좋은 것 같고, 요것들을 서비스예요. 요 전기 테이프하고 요런 거는 서비스로 고, 요거 칼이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앞에 앞치마인가 모르겠고, 요거는 주문했나 서비스인가 모르겠네. 주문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디지털 아크 용접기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고, 요거만 품질 보증서만 들어있네. 이거 충격 안, 안 충기더라고. 이게 다예요. 용접기가 아주 작은데, 그러니까 가정용이고, 이건 얼마 줬는지, 얼마 줬더라. 십, 십만 얼마 줬는 것 같은데. 음, 전면이에요, 전면. 근데 한번 점프선 갖다가 연결을 해서 용접이 되는가 한번 볼게요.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일단 이걸 선을 꽂아야 되겠죠. 그렇겠지. 이 선을 꽂을게요. 자, 빨간 선, 빨간 선, 빨간 선 파워선이 같고, 이게 어떻게 꽂히는 거지? 아, 여기 홈이 있네. 여기 톡 튀어나온 게 있네. 이걸 여기다 맞추면 되겠죠? 맞춰서 돌리겠지? 오케이. 돌리면 안 빠지고. 이것도 아스선. 내가 군대에서 이 용접기 써보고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 이거 파워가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를 모르는데, 자, 일단 여기에다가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 여기다 아스를 시킬게요. 아우씨, 엄청 세. 살짝 물려놨고, 어, 용접봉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이제 파워 넣어 볼게요. 오, 쎄. 와우. 오, 잘 돼. 잘 돼요, 잘 돼. 잘 됐어요. 구멍이 나네. 너무 센가 보네.
아주 약한 철이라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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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버려요. 붙었어요. 네, 새로 산 용접기로, 세다용접기로 이거 실험 용접을 해봤는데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렇지 잘 붙었습니다. 붙기는 아주 제법 잘 붙었고요. 아주 제법 잘 붙었어요.